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충남 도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전 동구 국회의원 장철민입니다. 지금 대전과 충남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중심축으로 도약하기 위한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국회와 정부 그리고 대통령실은 대전 충남의 통, 대전 충남 통합의 성공적 완수를 위해 그 어느 때보다 긴밀하고 책임감 있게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시도민 여러분께서 납득하실 만한 결론이 도출될 것입니다. 전력을 다해 속도를 내겠습니다. 통합에 대한 기대만큼 우려도 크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책임 있는 여당의 국회의원으로서 대전 충남 통합을 주민의 삶이 실질적으로 바뀌는 성공 모델로 만들기 위해 반드시 이뤄야 할 다섯, 오 대 선결 과제를 제안합니다. 통합이 흔들림 없이 연착륙하기 위해서는 이 제안들이 반드시 통합 전에 확정되어야 합니다. 첫째, 서울에 준하는 정치적 대표성과 지방자치의 연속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지방자치법 개정을 통해 통합특별시가 명실상부한 서울 수준의 위상을 갖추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대전 충남은 광주 전남보다 인구가 삼십육만 명이나 더 많지만 현행 의석수는 같습니다. 국회의원 의석수가 두 석 또는 최소 한 석 이상 반드시 늘어야 합니다. 지방자치 보장을 위해 광역의원 정수 또한 인구 편차를 고려해 늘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행정의 연속성과 공무원들의 일 가정 양립을 위해 일정 기간 현 생활권 내 근무 또한 보장해야 합니다. 아울러 지역 정체성의 혼란을 막기 위해 통합시의 명칭에는 대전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둘째, 십 년간 재정 특례를 연 이조 원 규모 이상부터 시작해서 소비세, 소비세 지방세 배분 비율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늘려 연 오조 원 규모 지원까지 늘려야만 합니다. 지방교부세와 지방소비세 비율의 획기적인 전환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재정 지원을 담보할 지방세법 등 관련 법안은 통합특별법 통과 시점에 패키지로 함께 처리되어야 주민들이 정부 여당의 의지를 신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합은 대전 충남을 하나의 도시로 재설계한다는 뜻입니다. 통합시장이 도시를 주도적으로 디자인할 수 있도록 재개발, 재건축 등 각종 인허가 권한의 대폭 이양과 더불어 도시주택기금 오조 원 지원이 필요합니다. 셋째, 국가 핵심 전략산업의 거점으로 육성할 확실한 비전이 필요합니다. 제가 이미 대표 발의한 충청권 산업투자공사법이 통합특별법과 함께 통과되어야 합니다. 삼조 원 이상의 산업 금융 지원으로 지역 단위 산업정책의 컨트롤 타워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수준의 국가산단 조성과 과감한 산업특례가 필요합니다.
바이오, 반도체, 소부장, 방산, 에이아이 등 국가 전략산업 중 하나는 반드시 확실히 대전 충남에 육성해야 합니다. 더불어 대산 석유화학 단지에 대한 국가적 지원 대책도 확실히 마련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통합특별시 지역의 기존 기업과 신규 투자 기업에 대한 조세와 개발 부담금 감면이 뒤따라야만 합니다. 넷째, 교통이 없으면 도시라 할 수 없습니다. 촘촘한 교통망 구축이 필요합니다. 충청권 광역철도와 씨티엑스 공사가 확 빨라진다면 그 자체로 통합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또한 씨티엑스 알파와 충청 내륙철도, 중부권 동서 횡단철도 역시 국가철도망 신규 사업에 반영하고 예타 면제를 의결해야 합니다. 뒤이어 대전 천안아산 내포를 삼십 분 내로 잇는 통합특별시 삼각 철도망 구축 논의를 시작해야 합니다. 충청 제이 순환 고속도로와 보령 대전 고속도로도 명확한 추진 계획이 나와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째, 이 차 공공기관 이전을 구체화하고 통합특별시의 우선권을 줘야 합니다. 기추진 중인 국토균형발전 사업인 대전혁신도시, 충남혁신도시와 대전 도심융합특구에 대한 구체적이고 획기적인 진전이 없다면 주민들은 정부의 균형발전 의지를 신뢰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정부는 통합 이전에 구체적인 이전기관 리스트를 우선적으로 발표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오 대 과제는 대전 충남 통합이 대한민국 지방시대의 성공적인 롤 모델이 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강한 충청에 준비된 설계자 저 장철민은 정부, 대통령실과 원팀이 되어 긴밀히 소통하고 협력하겠습니다. 통합의 과정에서 놓칠 수 있는 디테일을 꼼꼼히 채우고 시도민 여러분께 실질적인 이익이 돌아갈 수 있도록 확실한 가교 역할을 수행하겠습니다. 충청이 이끄는 대한민국, 대전 충남 신수도권 시대에 가장 앞장서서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쿠키뉴스의 명정삼 기자입니다.
네.
어, 여당 국회의원으로서 민주당 법안에 이 지금 말씀하신 선결 과제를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이 제안을 누구에게 드리는 건지와 그리고 당대표는 이제 설 전에 법안을 마련하겠다라고 했는데 어, 대전시당이 생각하는 타임 스케줄은 어떻게 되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당연히 정부와 그 저희 당 내에서 있는 특위에서 여러 차례 또 다양한 방식으로 제안도 하고 있고 논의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까 기자회견 전에 오늘 취지에 대해서 설명드린 것처럼 저는 이게 그냥 저희 당과 그 정부에서만 논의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시민들께서 또 지역사회에서 어떠한 과제들이 중요한지, 그리고 어떠한 이 목표들이 우리 통합 과정에서 있어야 하는지 공론화되고 논의될 때 실제로 더 힘도 받을 수 있고, 실제로 우리, 어, 대전 충남, 충남 대전의 통합 이후의 미래가 단순하게 권역 통합을 넘어서 정말로 큰 발전에, 어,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사실 최근에 이 공론의 과정, 논의의 과정이 정말 대전 넣을 거냐 뺄 거냐 이런 논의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우리 함께 통합의 미래를 그려나가고 함께 논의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해서 이런 이야기를 저희 당 내에서나 아니면 정부와만 아니라 또 시민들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기자회견으로 또, 또다시 발표하게 되었고요. 이 관련된 내용은 제가 정부하고 그리고 특위 내에서도 또 뭐 오늘 오전에 이제 총리님하고 간담회도 있었는데 다양한 형태로 이야기, 물론 이거보다 더 많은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거보다 훨씬 많은 내용을 내부적으로는 제안도 하고 논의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시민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이 다섯, 오 대 과제를 조금 제 나름대로 이제 만들어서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일정은 그 지금 저희도 시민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안을 빨리 확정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지금 당내에서 공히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전 충남 의원들은 저희가 빨리 사실 주민들과 소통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안이라는 것을 빨리 확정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빠르면 이번 주 안에라도 좀 확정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신-, 굉장히 속도감 있고 밀도 있는 논의를 해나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입법 그리고 이후에 이제 공론화 과정에서 주민 소통의 그 타임테이블은 뭐 제가 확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뭐 목표는 정말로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그 우리의 안을, 민주당의 안을 확정하고 말씀드리는 것이다 라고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재정특례 이야기하셨는데요.
네.
연간 최대 어느 정도 규모로 예산이 늘어날 거, 늘어나야 된다고 보시는 건가요?
제가 이제 오늘 내용에서 밝힌 거는 최소한 이조, 이조 원 이상에서 시작해서 한 오조 원 정도까지는 추가적으로 확대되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이, 하는 거고요. 그 오조 원 규모 정도가 주-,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최대치 정도가 아닐까라고 제 나름대로는 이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예전에 저희가 오랜 기간 재정분권을 저희 민주당 정부는 해왔습니다. 뭐 다들 기억하시지는 못할지 모르겠지만 그 저희가 문재인 정부 때도 일, 이 차 재정분권이라는 거를 해왔었거든요. 그래서 뭐 교부금을 확대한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고, 저희가 국정과제 안에도 이 지방소비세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개정을 통해서 확실한 재정분권을 실현하겠다는 내용들이 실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뭔가 일종의 이상적인 목표, 우리가 확실한 균형 성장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될 것인가의 목표를 저희가 내부적으로나 아니면 예전부터 갖고 있는 목표는 보통 한 삼십오 대 육십오 정도로 중앙과 지방재정의 이런 어떤 그 이 목표치에 대한 이야기들을 했었는데, 저희가 삼십오 대 육십오를 기준으로 우리가 이제 중앙과 재정분권, 이 중앙과 재정, 이 지방의 재정을 나눈다고 했을 때 아마 한 오조 원 정도 추가되는 게 아마 계산을 정확하게 해보긴 해야 될 텐데 그 정도가 될 것이라고 제 나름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봤을 때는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래부터 뭔가 고민하고 목표해왔던 재정분권의 목표치를 이번에 통합 과정에서 이룬다라고 한다고 하면 오조 원 정도의 재정 특례까지는 우리가 가야 되는 게 아니겠냐. 뭐 다만 또 여러 가지 이게 뭐 우리가 대규모 증세를 할 것이 아니라면 중앙재정에서 이렇게 이 어떻게 보면 중앙재정 거를 가져와야 되는 방식이라 한 방에 쉽지 않다고 하면 최소 이조 원 이전부터 시작해서 늘려가는 방식으로라도 우리가 이 목표치를 통합 과정에서 반드시 이루어야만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희가 논의 과정에서 좀 더 확실하게 의지를 실현 뭐 하겠다라고 하면 더 당겨지고 더 규모도 커지겠죠. 그래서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지금 그 대전 충남의 의원들, 그리고 아마 광주 전남도 이거는 사정이 비슷할 텐데 이 최대한 규모의 재정 특례를 확보하기 위해서 가장 많은 논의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총리님과의 간담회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어, 아까 아마 오전에 간담회 끝나고 박지원 의원님이 브리핑을 그 국회에서 하시기는 했을 텐데, 뭐 일단은 제가 다 기억나지는 않는데 그 뭐 좀 정리되었었던 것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명칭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전 충남 의원들 모두 대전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 원칙은 확인을 했고, 이게 다만 저희가 지금 뭐 요 명칭 확정하는 하려고 통합하는 게 아니거든요. 대전은 들어가야 된다라는 어떤 원칙을 재확인하면서 이후에 여러 가지 논의를 통해서 법안이 통과되는 그 시점에는 뭐 예를 들면 엄청 대규모 여론조사를 한다든지, 정말 왜냐하면 명칭은 역사성과 사회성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민들이 원하는 가장 뭔가 이 다수가 원하는 명칭으로, 사실 국회가 이거 뭐 정책적이거나 논리적인 영역은 아니잖아요. 이 어떻게 보면 이 시민들께서 결정하시는 대로 따르는 게 맞지 않냐, 오히려 이런 방식으로 논의가 됐습니다. 그래서 대전이 들어가는 것은 확인한, 이 가-, 들어가야 된다는 것은 확인한다. 다만 그 과정은 시민들의 여론을 수렴해서 법안 통과 과정에서 확정한다 정도로 명칭에 대한 논의는 일단 거기에서는 이제 정리가 됐고요. 뭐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들이 사실은 뭐 저도 <laughs> 얘기하고 여러 의원님들이 얘기해서 많이 논의했는데, 이 일단 신속하게 우리 안을 내야 된다라는 어떤 공감대가 확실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총리님이나 총리실에서도 최대한 빨리 준비하고 빨리 시민들께, 어, 말씀드리는 어떤 그 뭐 자리나 형식을 좀 취하겠다라는 부분은 공감대가 있었고, 이런 어떤 재정적인 특례 분야, 특히나 산업적인 분야에 있어서 통합이 진정한 의미를 갖기 위해서는 결국은 산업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확실한 어떤 비전을 그려나가야 돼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 산업적으로 확실한 비전을 가져야 된다라는 공감대가 좀 많이 모여졌습니다. 그리고 좀 각론에 대한 이야기들도 꽤 있었어요. 각론에 대한 이야기, 뭐 예를 들면 뭐, 뭐 일종의 일급 체제라고 하는 게 단순하게 뭐 서울이 그냥 돈만 몰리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뭐 의료 분야라든지 뭐 어떻게 보면 각 영역들이 모두 다 서울 집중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통합 과정에서 그런 어떤 각론적인 분야에서도 우리가 좀 더 신경 쓸 필요가 있다. 그래서 뭐 문진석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의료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고, 뭐 다른 분들은 또 다른 이야기들을 이렇게 하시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뭐 그거는 뭐, 뭐 사실 모두 지금 제가 여기에서 이야기하기엔 적절하지 않아서 이 제가 오늘 이렇게 요구한 것처럼 많은 또 의원님들이 다양한 또 요구와 이 토론들이 이루어졌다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청래 당대표가 저기 뭐야 어제 말씀하시기를 그 명절 전까지는 법안을 통과시킨다 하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통하는 목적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서울 수준의 이상을 갖춘다는 기본이거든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 용인처럼 뭐 바이오도 좋지만 공공이전이 이번에 이제 한국은행하고 중소기업은행하고 몇 개, 몇 개밖에 없어요. 마사회까지. 이게 강원도하고 전라도, 경상도는 다 돼 있는데 충청도, 대전이 신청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이 공공기회 이전에 한국은행이든 중소기업은행이든 산업은행이든 하나가 들어오든가 마사회 기타 들어가는데 부설만 요청을 했어요. 마사회. 그래서 이거를 그냥 제시하는 건지 아니면 그 법안을 하기 전에 이걸 꼭 항목은 다섯 개가 중요하거든요. 저도 공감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제시하는 건지 언론 플레이하는 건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제시해서 이걸 꼭 넣으시고 할 건지. 제가 왜 그러냐면은 전라도, 전라남도하고 광주는 그 여야를 합쳐가지고 시의회 민간단체 해가지고 이 대전, 광주의 그 전북에 도움되는 걸 협의하고 있는데 대전은 지금 따로 국밥하고 있어요. 여야 간에 각자 좀 부르짖고 있어요. 그 효율성이 중앙당에 얼마나 더 점령이 될지 거기에 예, 합리화될지 아니면 그 통합에 대해서 있는지 이게 사실 불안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수렴한 건지 아니면 제시한 건지 아니면 직접 당대표하고 얘기가 어느 정도 접근성이 강하게 가고 있는지 그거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까지는 의원들이 요구하는 거죠. 지금까지는 의원들이 요구하는 건데 이게 우리 지역과 시민의 공동의 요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모든 여러 가지 이제 각론들이 그냥 의원들 몇 명이 얘기한다고 다 정리되면 참 좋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되지 않죠. 정말로 지역사회 공론이 모아지고 그것이 정치적인 힘이 되고 그러면 저희 의사결정이 훨씬 더 풍성하게 반영이 될 거라서 오늘 이후로 저는 좀 어, 우리 지역 언론들께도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것들을 좀 함께 같이 요구했으면 좋겠다. 함께 같이 이 통합 과정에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우리의 비전을 위해서는 공공기관 이전 이 정도 확실하게 해줘라 라는 요구도 조금 함께 해주시고, 재정 분권적인 측면에서도 아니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어떤 정치의 측면에서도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요구해 주십사 부탁드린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 이제 특위 내에서 의원들 몇 명이 얘기하는 건 나중에 가면 이게 너무 지금 이 해야 될 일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백 퍼센트 다 될 거라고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의 공동의 요구로 만들어 주신다면 반드시 이루어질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뭐 우리 대전 충남 지역에서는 여야도 조금 약간 갈, 이 갈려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사실 또 여야가 따로 있겠습니까? 함께 힘을 합쳐서 이번에 같이 어, 해내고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저기 저기 통합에 관련돼서 정치나 행정 쪽에서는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통합은 또 교육 쪽에 관련돼서 필수적으로 따라가 줘야 되는 부분인데 정치나 행정 쪽에서는 통합은 그쪽으로 얘기하는데 교육 쪽에 관련된 부분은 전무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떻게 좀 그 서브를 하고 통합의 연장선으로 갈 건지 좀.
그 저희가 그 충청특위 처음 할, 할 때부터 이것도 아마 중앙에서 브리핑을 제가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교육자치의 원칙이 명확하게 살아있는 방식으로 통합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원칙은 저희 제 기억으로는 충청특위 첫 회의부터 저희가 확인하고 브리핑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지금 이제 뭐 기존에 발의되어 있는 통합 법안에는 교육자치를 조금 해칠 수 있는 내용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교육자치를 확인하는 방향으로 이 법 내용을 일부 좀 바꿔야 된다라는 논의와 실제로 법안을 지금 작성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교육 부분에 대한 각론을 여기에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물론 또 아직 확정이 되게 아니고 계속 이제 조금 이 좀 토론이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뭐 제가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 기존에 이제 법안이 발의되어 있고 거기에 교육 내용들이 저희가 납득하기에는 조금 교육자치를 훼손하는 내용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사실 교육자치를 확실하게 재확인하는 방식으로 지금 다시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두 시에 지금 또 교육감 출마 예정자들의 기자회견이 예정돼 있는 걸로 들었습니다. 제가 아예 세부 내용까지는 못 들었는데 어, 그래도 함께 이렇게 그 제기하시는 내용들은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특위와 당 차원에서 충분하게 고민하고 또 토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정도 말씀드릴 건 이게 이 통합 과정이 대전 충남도 그렇지만 전남 광주도 지금 하고 있어서 교육자치 영역도 이 전남 광주 그리고 광주 전남 그리고 우리 대전 충남 충남 대전이 또 이게 틀이 또 달라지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함께 좀 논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원론적인 문제 하나만.
네.
통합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정치적으로 가능한 거예요? 행정적으로 가능한 거예요?
어, 그게 분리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분리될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실제로 그 이번에 지방선거 때 통합시장 선출이 가능하냐라고 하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일종의 구체적인 내용에서 행정적으로 완전한 화학적 결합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릴 거냐라고 하면 그렇게 짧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될 거냐? 무지무지 많은 <laughs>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통합의 과정이라는 게 이번에 특별법 한번 만들고 끝난다라고 하면 정말로 아주 위험할 수 있어요. 통합이라고 하는 게 정말로 이제 지역의 새로운 비전을 만들어내는 어떤 진화의 과정이라면 어떻게 보면 이번에 통합 관련된 특별법은 시작점이지 절대로 끝이 돼서는 안 될 겁니다. 이게 끝이 됐다가는 정말 통합의 시너지는 그만두고 우리가 비용만 치르다 끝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이 통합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발전적인 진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통합특별법 통과 이후의 과정들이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합니다. 그 과정 안에서 우리의 그 광역단체도 기초도 저희 같은 정치권도 행정도 함께 사실은 노력할 수 있는 정부 내부에서의 틀, 당 내에서의 틀, 그리고 지역사회에서의 거버넌스, 이것들을 한꺼번에 갖춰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뭐 어떻게 보면 통합 법안 만들어내고 그 안에서 특례 어떻게 만들 거냐, 권한 어떻게 가져올 거냐, 이 논의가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지금 이 논의를 하고 있을 뿐이지 이게 그냥 단순히 여기서 끝난다라고 하면 그거는 사실은 저희 같은 사람들의 무책임과 게으름이고요. 그 이후의 과정들이 훨씬 더 중요하고 실질적으로 완전한 화학적인 통합과 진화, 그리고 그 앞으로의 더 큰 미래를 그려나가는 과정 그 안에서도 더 많은 노력을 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두 시에 기다리고 있으니까 밖에서 예, 예.
네, 아, 교육감 후보들, 네, 네. 그, 괜찮으신가요? 우리 그,
마지막으로 당내에서는 교육감 따로 뽑아야 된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합쳐서 뽑아야 된다고 보시는 거예요? 어떤 목소리가 더 큽니까?
어, 그 얘기는 지금 후보님들이 <laughs> 지금 주요 애청자들이 하시니까 당내에서 논의를 해보긴 하겠습니다. 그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네.